끊임없이 요동치는
레벨에 E를 찍었을까 Q를 찍었을까? 찍은 거 같네.
넌 죽는 편이 훨씬 더 쓸모없다.
아이 top동선이려나? Top동선이라고? 와드가 없어. <laughs> 위쪽인 거 확인 확인.
육신의 속박은 강철로 해방한다.
대포 없는 타이밍에 튀어나올 가능성이 좀 높. 아, 평캔 말이 되나. 씨.
기권하기엔 늦었어.
아, 야, 평캔 잡은 건데.
내 강철 주먹.
헤르메스여가지고 체급이 너무 낮은데? 상태 지금?
자에겐 폭군이요, 병자에겐 군주일지.
집에 갈 생각인가 본데 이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끝을 맞이해라.
될까 이거? 쉽지 않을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좋았다 판테온. 아, 근데 크산테가 진짜 선 헤르메스라 가지고 너무 너무 약하다 몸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
크산테가 묵직하고 단단한 맛이 있어야 하는데 사람 크산테 안 하는 사람 같은데? 크산테가 방마주템을 먼저 올리는 게 아니라 저렇게 뽕알을 하나 사오는 거는 크산테의 스킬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건데?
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궁 크산테가 궁 있는 모데카이저한테 W를 빼는 것도 그렇고, 이 녀석 후픽으로 크산테를 꺼낸 게 진짜 모데 카운터는 크산테지 하고 꺼낸 거구나. 엥? 이걸 앞으로 달려들어요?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 바이야, 너는 또 얼마나 모데카이저가 우습게 보인 거니?
필멸의 육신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W 썼죠? 아, 모데카이저로 크산테 이기는 거 처음인 거 같은데?
당신입니다.
후픽 크산테 나와가지고 모데로 이기는 거 처음인 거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모데가 이기면 안 되는 상성인데 이게 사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크산테 겁나 약해요 그냥. 빠졌으니까 그냥 타도 될 것 같은데 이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가 궁으로 내 거 궁 씹으려고 했구나. 궁이 왜 안 나갔을까 싶지. 이 에어본 시간 동안 궁에 데려와 진 거야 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납치된 거야.
적을 처치.
그걸 퇴를 타네? 어, 잠깐만. 그런 거 없고요. 쉿. 딱딱하네 그냥. 어, 앞에 온다. 도망쳐.
난 죽은 자를 지배하지. 산 자도.
아이요.
당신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적을
어? 숟가락이? 앞으로 막 올라 그러네 숟가락. 한 번만 봐줄게. 되겠냐?
전장을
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숟가락이 앞에서 까부는 걸 참을 수 없었어요. 참을 수가 없었어요. 참아야 했는데.
포탑을
다음 템 정령 갈게요.
육신에 갇혀
아우소를 그냥 밟아버려야겠는데 그럼. 어?
강철
붕? 니코 대처 너무 잘했는데 우리 팀이 백업을 안 봐줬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거 니코 백업 봐줬으면은 좋았을 텐데. 니코가 겁내게 잘했는데 아무도 백업을 안 봐요.
공포로 이 놀라운 빚어냈지.
에? 나도 어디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따닥이라고?
더블 킬.
진실을 마주하.
당신은 학살 중입니다.
아, 너한테 궁 쓰기 싫었는데 바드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떻게 이게 따닥이 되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따닥 돼가지고. 야, 크산테는 바이 도와주려고 달려왔더니만은 바이는 그냥 시원하게 버려버리네?
전장의
버리는 게 맞기는 해. 버리는 게 맞는데 좀 눈물 나네? 뭐야, 어디 갔어? 어잉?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. 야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설의
와!
더블 킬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앞 W를 써! 와!
더블 킬.
영혼은
마무리.
아, 근데 내가 생각해도 템 진짜 변태같이 갔다, 이번 판은 이거. 부장진격했다가 정령의 영상? 이거 변태 모데카이저인데? 자자자, top 깨러 갑시다 저희.
어? 거기로 플래시를 쓰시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기가 힘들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뭐야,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 좋은데? 아, 어딜 니코만 얼리고 도망갈라고. 어딜 도망가. 이 잼드 녀석 이거. 와, 마공룡 개사기 그냥.
적을
녹아내려라 이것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녹아내려라.
중입니다.
모데카이저의 패시브에 어디가?
마무
GG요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